자, 첫 번째로 이제 요게 일단 물어봐야겠죠. 프로그램이 출력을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입력해야 되는 값을 요구를 합니다. 자, 값의 개수를 받을 건데 변수가 하나 필요하죠? 카운트라고 만들고요. 요러면은 이제 카운트에 저장이 되겠죠? 그래서 5개 저장하고 싶습니다 하면 5를 입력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5가 여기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만큼, 그죠? 값의 개수를 입력한 만큼 입력을 요구를 해야 되잖아요. scanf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for문 돌려서 카운트만큼 돌려주면 되죠. Scanf. 자, int를 받아야 되니까 %d. 그 다음에 여기는 뭘 해야 되죠? 배열해야겠죠, 그죠? 자, 근데 배열을 이제 기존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뭐 10으로 할 수도 있고 100으로 할 수도 있고 1000으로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 조건에서 약간 벗어나죠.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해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1000으로 해놓으면 어떤 사람이 나 데이터 하나만 저장할 거야 라고 해도 1000개가 먼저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메모리의 용량은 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 이 카운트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장할 개수가 먼저 정해지고 나서, 그죠? 카운트의 값이 정해지고 나서 그 다음 만들어야겠죠? 4 곱하기 카운트 이렇게 하면은 용량 4바이트짜리를 카운트의 개수만큼 곱해서 만들어주니까 정확한 메모리 용량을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이거는 정적 할당 방식이고요. 가능하긴 한데 이렇게 잘 안 쓴다. 이렇게 안 씁니다. 돼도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자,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의 값이 정해지고 나서 그 변수의 값이랑 다른 값이랑 연산을 통해서 값을 구해가지고 배열의 크기를 정해야 되면은 동적 할당을 쓰셔야 됩니다. 자, 이거 왜 이렇게 쓰면 안 되냐면, 여러분 이거 안 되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배열의 길이를 정할 때 우리가 이렇게 딱 길이를 정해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변수를 쓰면은 문법적으로 아예 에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 우리가 사용하는 이 ripple이라는 곳에는 되는데 안 되는 곳도 많아요. 그러니까 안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되는 거니까 한번 보여드린 거고 이렇게는 안 씁니다. 길이를 내가 결정할 수 없을 때는 무조건 동적 할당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malloc 하시고요. 일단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5, 여러분이 아니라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사람이 5라고 입력을 하면 4 곱하기 5에서 20, 그래서 20짜리 메모리가 만들어집니다. 그걸 5개로 쪼개서 쓰면 되잖아요. 그죠? ARR을 가지고 i만큼 움직이면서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입력을 요구할 때 printf로 이거 하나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뭐 3개 하면은, 자, 여기다 제가 안 넣었네요. 이 %d를 i 플러스 1. 자, 이렇게 3개를 저장할 수 있고 5개 입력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5개 입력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값의 개수에 따라서 메모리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출력도 한번 해봐야겠죠? 출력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다 하면 안 되겠다. 이 출력은 그냥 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체크를 해보자면, 자, 여러분 여기서 4라고 했는데 4라고 한 이유는 뭐 int가 4라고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했죠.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int가 꼭 4라는 법은 없습니다. 2인 경우도 있어요. 플랫폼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4라고 쓰시면 안 됩니다. int가 카운트만큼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int의 크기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떤 자료형의 사이즈를 쓰실 때는 절대로 숫자로 쓰시면 안 됩니다. 직접 사이즈를 구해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을 풀어봤습니다.